요즘에 그 실림 사건 같은 걸 포함해서 사회적으로 안 좋은 사건들이 좀 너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밖에 나가기도 좀 무섭고 사람들의 행동들을 좀 보면은 좀 신경 쓰게 되고 이러는데 이럴 때 우리가 어떤 마음을 좀 가지면 좋을까요?
네, 사실 진짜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아, 그런 일은 없을 거야. 아, 그 사- 설마 그런 이상한 일이 세상에 일어나려고? 라고 하지만 그런 일들이 조금씩 일어나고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는 얼만큼 우리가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는지도 사실 잘 이렇게 비교를 해보고, 그렇다고 해서 집에만 있고 사람도 아무도 만나고 이러면서 살면 너무 그건 또 슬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첫 번째로는 내 생각이 얼마나 효율적인지, 얼마나 생산적인지를 먼저 생각을 해보자고 해요. 그래서 걱정을 좀 비생산적인 걱정과 생산적인 걱정으로 나눠보는데, 만약에 내가 사람들이 많은 지역에 가서 그런 칼부림 같은 일을 마주치게 될까 봐 걱정이 된다고 한다면 이것에 대한 생산적인 걱정은 그럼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해 나갈 수 있을까?
음.
뭐 예를 들어서 호루라기를 들고 나간다든지, 아니면 사람이 많은 곳은 당분간은 피한다든지, 아니면은 주위를 살피면서 이렇게 뭐 음악 듣거나 딴 걸 하면서 가지 않고 주위를 살피면서 간다든지, 그런 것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음.
자, 그럼 이게 언제 비생산적인 걱정으로 넘어가냐면, 하지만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막을 수 없는 일들이 있어요. 자연재해나 이런 것도 사실 많은 부분 우리가 막을 수 없는 거고, 우리가 아무리 주위를 살피며 간다고 해도 안 좋은 일이 우리에게 생길 수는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내가 외출을 함으로써 나한테 생길 수 있는 위험성, 그런 리스크들은 있지만 나는 그거를 감수하고도 삶을 살아나가고 사회생활을 해야 될 그런 동기가 있어. 그래야만 할 이유가 있어. 라는 것을 이제 스스로에게 좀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건 내가 아무리 걱정을 해도 내가 바꿀 수 없는 부분이야 라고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우리가 그런 삶의 불확실함에 대해서 컨트롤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거를 결론적으로 얘기해 보자면 준비할 수 있는 부분은 하되 그 밖에 일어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수용을 하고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말처럼 이게 쉽지는 않은데 한 가지 제가 생각을 해보라고 초대를 하고 싶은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는 매일매일 살아가는 게 굉장한 리스크를 안고 살아가는 거예요. 만약에 차를 타고 나가는 것도 차 사고가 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지만 우리는 그것을 알면서도 차를 타요. 여행을 갈 때도 비행기를 타고 가면 비행기가 추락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그 위험성을 안고 살아가잖아요. 왜냐하면 그렇다고 해서 해외여행도 못 다니고 뭐 일도 못 가고 그렇게 된다면 우리의 삶을 완전하게 잘 살아가지 않는 것이 되기 때문이죠. 근데 우리 삶을 왜 내가 비행기를 타는 것이 왜 나에게 중요한가?
음.
어떻게 그게 나의 삶을 이제 더 이렇게 충족시켜 줄 수 있을 것인가? 그런 가치들에 좀 집중을 해보다 보면은 아무리 그런 리스크가 있어도 나는 내가 해야 될 일, 나의 삶에 가치 있는 일을 하는 곳에 조금 더 집중을 하면서 좀 불안한 것을 안고 좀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좋습니다. 생산적인 고민을 좀 하자, 걱정을 하자, 대응할 수 있는 어떤 계획이나 어떤 준비들을 좀 하면서 가고, 약간 너무 과도하게 일어나지 않은 일들에 대해서 집착하지 말자, 뭐 이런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교수님이 보시기에는 이제 우리나라의 이러한 사건들이 요즘 들어서 좀 커진 이유들, 좀 자주 일어나는 이유가 어떻다고 보세요? 개인적인 의견이 있으시다면 궁금해가지고요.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우리가 굉장히 폭력에 대한 것이나 사건, 그런 사고 이런 것에 대한 좀 노출이 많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터넷이 발달되고 소셜미디어 이런 걸 통해서 굉장히 저기 지구 반대편에 있는 소식도 빨리빨리 올라오는 편이잖아요. 실시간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떤 안 좋은 일이 있어도 그거를 더 접하기도 쉽고, 그리고 사실 미디어에서 어떤 사건을 더 정확하게 다루면 다룰수록 또 특히 이런 안 좋은 뭐 살인 사건이라든지 칼부림 이런 거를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면 할수록 조금 더 그것에 대한 모방 범죄가 일어날 확률이 높아져요. 그래서 어? 이런 거를 이렇게 할 수도 있네? 라는 아이디어를 주기도 하지만 또 어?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많은 관심이 쏠렸네. 그럼 나도 한번 해볼까? 라는 그런 호기심과 약간 안 삐뚤어진 그런 반사회적인 그런 생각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가지 추측을 해보자면 저의 가설은 그런 높아진 미디어의 노출로 좀 그런 거를 모방하려는 그런 것들이 많아지지 않았나 싶기도 하- 해요.
지나치게 뭔가 무슨 영화 소비하듯이 뭐 피해자는 어떻고 가해자의 신상과 스토리와 이유들을 너무 자세하게 얘기해주고 얼굴 같은 것도 이제 공개를 하는데 이런 것들이 좋은 영향이 아닐 것 같긴 하네요.
네, 사실 그리고 인간들은 자극적인 것에 더 끌리게 되어 있거든요. 새로운 것들, 자극적인 그런 정보들에 끌리게 되어 있는데 사실 이런 살인 사건, 칼부림 이런 건 너무 자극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이 불편해도 그런 걸 찾아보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좀 우리가 생각하는 좀 이상한 사건들에 계속 일어나서 그런 것도 있고 또 계속 스트레스가 높아지고 또 뭐 코로나, 직장 스트레스, 살아가는 게 좀 많이 힘들어졌잖아요.
음.
그런 것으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높아진 스트레스도 뭔가 이런 사건, 사고들에 좀 기여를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전 우리 세대 부모님들 세대보다는 지금 세대 사람들이 조금 더 많은 불안을 느낄까요?
그래서 그거는 사실 좀 어려운 질문이기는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비교를 할 수 있는 기준치를 사실 아는 게 쉽지가 않고 그때 연구들보단 지금이 더 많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일단 우리가 요 몇 년 사이에 좀 굵직굵직한 일들이 많았잖아요. 이제 대표적인 거로는 팬데믹이 시작이 됐고, 그래서 올해 사월에 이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발표를 한 결과만 봐도 이 팬데믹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 이제 불안이나 우울 증상이 이십오 퍼센트가 높아졌대요. 굉장히 사실 많은 퍼센테이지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불안과 증상을 더 느끼게 됐다, 팬데믹 이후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런 일들도 있고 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디어의 노출도 높아지면서 사실 소셜미디어가 우리의 정신 건강에는 그렇게 좋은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많은 경우에 특히 청소년이나 이제 자라나는 그런 아이들에게 같은 경우는 더더욱 미디어가 좋은 영향을 끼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미디어의 발달, 더 심해진 경쟁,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고립됨, 그리고 건강에 대한 그런 불안함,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몇 년 사이에 좀 불안함 많이 증가시킨 게 있기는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요즘은 사람들이 더 정신 건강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진단 기준도 좀 발달했기 때문에 진단 기준으로 이야기를 해보자면 더 우울 증상, 불안증, 뭐 불안 장애가 더 높아졌을 수는 있을 것 같고요.
뭔가 들으면서 든 생각은 우리가 너무 많은 정보를 알게 된 것 같다. 그것이 정신건강에 좋지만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불안이 항상 나쁜 것만은 아니다. 적정한 수준의 이제 불안은 나쁘지 않다라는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요. 적정한 수준의 불안은 뭐고 좀 병적인 수준의 불안은 뭘까요?
저는 이 질문이 굉장히 반가운 이유가 많은 분들이 불안이라고 하시면 그걸 굉장히 병적으로 바라보세요. 사실 건강한 불안도 있고 불안은 우리 몸에 있어서 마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불안함처럼 우리의 뇌에 빠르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도 없거든요. 뭐 예를 들면 우리가 길을 건너고 있는데 차가 이렇게 빨리 오면 우리는 생각할 틈도 없이 반응을 해서 우리의 몸을 움-, 피하게 되잖아요. 그만큼 불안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주고 우리를 행동하게 만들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데 굉장히 중요한 감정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우리는 불안을 감사하면서 고맙게 생각하면서 살아야 하는데 이제 이 불안이 커지고 좀 과도하게 되면 우리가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정신질환의 진단과 마찬가지로 중요한 질문을 해볼 것은 얼마나 이 감정이, 이 증상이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나요? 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만약에 내가 너무 불안함이 커서 집 밖을 나가지 못한다 라든지 내가 사람을 만나는 것이 너무 불안해서 아무도 만나지 못하겠다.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못하게 막는 장애물이 될 때에는 불안이라는 것이 조금 더 이제 임상적으로 불안 장애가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불안이 너무 심해지다 보면은 아마 우리 몸에 있는 건강에 있는 기본적인 것들이 망가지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불안이 너무 심해서 몸이 굳고 불편함을 느낀다. 이렇게 어떤 분들은 이렇게 가슴 통증이 있다 라는 거를 이제 호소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잠을 못 잔다, 밥을 잘 못 먹겠다, 어디가 아프다, 통증이 느껴진다.
이런 식으로 몸의 기본적인 것들이 좀 불안으로 인해서 무너지게 된다면 이제 그것은 안 좋은 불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리를 하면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아예 못하게 할 정도로 심각하다라는 정도와 이제 몸에서 어떤 이 주목할 만한 이상적인 증세가 일어나면 과도한 불안이니까 정신과에 내원해서 치료를 받는 것이 좋다.
이상신호. 네.
이렇게 봐야겠죠?
네, 맞아요.
네, 좋습니다. 때로는 이제 그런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지금 심각하게 불안해. 너무 불안해가지고 패닉이 왔어. 마비가 왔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좀 좋을까요?
이게 이거는 제가 좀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하는 그런 테크닉이에요. 근데 우리가 살고 있다가 이렇게 공황 증상이라든지 굉장히 갑자기 강렬하게 불안함을 느낄 때가 있잖아요.
음.
그럴 때는 어떤 분들은 이제 아예 정신이 몸을 이제 이탈하는 그런 유체 이탈하는 같은 경험을 하실 때도 있고, 굉장히 우리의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막 이렇게 커질 때도 있어요. 이렇게 먹구름처럼 이렇게 커질 때도 있는데, 그런 걸 중간에 좀 약간 이렇게 잠깐 이렇게 매듭을 지어줄 수 있는 테크닉이에요. 그 테크닉은 우리를 좀 현실 세계로 많이 이렇게 데리고 오는 연습을 하는 건데, 현실 세계란 우리가 현재 느끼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오감을 다 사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것은 무엇인가?
음.
내가 지금 손으로 아니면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인가? 귀에 들리는 것들은 무엇인가? 맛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향기는 무엇인가? 이런 식으로 우리의 센스, 우리의 이런 그런 sensory system을, 내 감각들을 잘 이렇게 사용을 해본다면 그 연습이 우리를 조금 더 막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굉장히 막 재난이나 막 위험 이런 거가 아니라 현재 나는 어디에 있는지, 현재 내가 세이프하고 안전하다라는 것을 조금 더 기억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같아요.
감각들을. 음.
그래서 저는 이거를 우리의 몸을 마치 땅에 내려 이렇게 자리 잡지 grounding, grounding 테크닉이라고 부르거든요.
음. 음.
예를 들어서 눈에 보이는 것 다섯 개, 귀에 들리는 것 네 개, 향기 맡을 수 있는 것 세 개, 내 몸이 뭐 터치할 수 있는 것 두 개, 맛볼 수 있는 것 한 개. 뭐 꼭 이 숫자들은 중요하지 않지만 그 내 불안이 계속 계속 이렇게 쌓이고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는 순간 뭔가 내 바로 이 공간 앞에 있는 것들을 인식해주는 연습을 해주면 좀 우리의 생각을 정리하고 우리를 현실로 좀 grounding 시킬 수 있는 그런 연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엄청 실용적인 어떤 테크닉인 것 같아요. 전 처음 들어보는 거거든요. 이거 좀 이렇게 추가적으로 들은 생각인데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불안과 관련돼서 가장 많이 질문하는 거는 발표 불안인 것 같아요. 어디서 이제 발표를 해야 되는데 머리가 좀 하얘지고 하고 싶은 말이 잘 안 떠올라요 라고 하는데 이런 분들한테는 좀 발표 들어가기 직전에 이걸 좀 하면 좋겠다 하는 것은 뭐가 있을까요, 혹시?
음, 네. 네, 이걸로는 한 시간 내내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이런 생각이 들고 이런 불편한 감정이 들 때 좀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자기 자신에게 좀 자비를 갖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영어로는 compassion이라고 하는데 자비가 맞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자기 자신에게 좀 compassion을 갖는 게 중요한데, 발표는 그 누구에게나 어려워요.
네.
그걸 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히려 발표를 들어가기 직전인데 막 불안하고 마음이 힘든데 그거에 대해서 더 자책을 하고 나는 왜 이 모양일까라고 하면 오히려 더 긴장감도 높아지고 굉장히 자기 비하, 자존감도 떨어지고 더 안 좋은 효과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그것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주세요. 그래서 아, 맞아. 발표하는 건 누구에게나 어려워. 누구에게나 힘들어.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기억할 것은 두 번째, 그 마음과 그 발표로 인해서 불안함을 느끼는 내 자신과 좀 대화를 해보는 거예요. 아, 나도 이해해. 정말 힘들지. 근데 라면서 만약에 내 친구가 나 정말 지금 너무 발표 못할 것 같아. 완전 망할 것 같아.
음.
라고 하는 친구에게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본 다음에 그것을 좀 자기 자신에게 이야기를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불안이라는 녀석은 누구에게나 있는 것이고 힘든 상황에는 자연스럽게 우리를 지켜주기 위해서 슉 하고 모습을 드러내는 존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존재를 그냥 내 어깨에 앉혀놓는다 내지는 그냥 내 옆에 둔다 라고 생각하고, 그래, 당연히 불안할 수 있지만 나는 또 예전처럼 이걸 해나갈 능력도 있어 라고 좀 그렇게 토닥여 주시는 그런 이야기를 해보시면 발표하기 전에 조금 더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오히려 그 불안을 아, 나 이걸 떨쳐버리려고 다른 걸 해야지, 아, 다른 데 집중해야지 이것보다는 그냥 이걸 자연스러운 하나의 현상으로 받아들여 주시고 예전에 내가 성공했던 케이스들을 기억하면서 그래도 넌 잘할 거야, 이번에도. 좀 실수해도 인간이니까 실수, 실수할 수 있지.
음.
뭐 이런 식으로 친구에게 대화하듯이 해주시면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저도 그렇게 하거든요.
좋습니다. 그럼 끝으로 이제 불안에 시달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말이 좀 있을까요?
네, 불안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많이 심해지면 그게 일상생활의 장애, 그러니까 불안 장애로 이어질 수가 있고, 사실 불안 장애를 이제 맞서 싸울 수 있는 그런 치료 기법으로는 많이 나와 있어요. 많은 연구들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불안 장애 를 극복하기 위한 심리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좀 많이 중요해요. 뭐 예를 들면 임상심리사, 뭐 상담심리사들에게 이제 찾아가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이 불안의 이 뿌리가 무엇일지, 그리고 내가 불안함을 좀 이겨내고 다스리고 싶으면 어떤 생각과 행동 연습을 해야 될지 그런 점들을 좀 많이 배워서 학습이 되면 이건 사실 평생 갈 수 있는 기술이거든요. 매번 막 십 년 동안 상담을 받으시는 게 아니라 이걸 몇 달만 상담을 받으셔도 그게 평생 갈 수 있는 나의 하나의 자원으로 남기 때문에 뭐 시간이 없다 하더라도 조금 비싸게 느껴진다 하더라도 꼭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또 어떤 분들은 상담 대신에 정신과에 이제 가셔서 약물 치료를 하시는 걸 선호하시기도 하세요. 그래서 물론 매우 중요해요. 제가 정말 이제 추천하는 방법은 약물 치료와 이 심리 치료를 같이 병행을 하면 불안장애도 그렇고 우울증, 불면증, 거의 모든 이런 정신질환 컨디션들은 다 이것을 같이 이렇게 병행을 했을 때 가장 효율적인 이 효과를 볼 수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 옵션을 생각하시고 꼭 전문가와 상의를 해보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많이 요즘 자기 개발서도 나와 있고 심리서적도 나와 있고 매우 도움이 돼서 좋긴 한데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어느 정도 몸에 상처가 나면 우리가 집에서 할 수 있는 자가치료가 있어요. 뭐 연고를 발라서 반창고를 붙인다든지 아니면은 이런 일들이 생기지 않게 예방을 하는 그런 정도로는 매우 이런 이 지식들이 도움이 되긴 하지만 뭐 팔이 부러졌다거나 정말 장애 수준으로 갔을 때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많지 않아요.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서 정말 이거를 완전하게 치료를 하셔야 이게 나중에 덧나지가 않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전문가와의 상담을 좀 많이 강조를 하고 싶어요.
네, 제가 이제 그런 비유를 들거든요. 몸 안에 종양이 났어요. 여러분들 뭐 하세요? 뭐 할 건가요? 물어보면 다 수술한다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 뭐 하고 있냐고요? 비타민 드시고 계세요. 어떻게 종양을 제거하죠?
맞아요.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더 전문적인 도움을 받으라고 이제 얘기를 하곤 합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그 비유.
네.
<laughs> 너무 좋아.
네, 좋습니다. 네, 오늘 김현 교수님을 모시고 수면과 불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너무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